지난 삼월 열흘 동안 이어진 산청과 하동 산불. 화마는 산림 삼천삼백여 헥타르를 잿더미로 만들고 진화대원 등 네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. 등산객이 가장 많은 가을 단풍철, 등산로마다 긴장감이 감돕니다. 등산객이 지나갈 때마다 실시간으로 안내 방송이 나오고
산불 조심. 등산 시 작은 불도 위험해요.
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들이 일일이 등산객에게 라이터 등 불씨는 없는지, 등산로에 화재 위험물질은 없는지 곳곳을 살핍니다.
산림과 인접한 그 취약 지구를 중점적으로 순찰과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어, 방송도 하고 또 쓰레기 소각이라든지 또 산불 요인이 있을 때는 제거도 하고.
해마다 십일월 시작되는 산불 조심 기간이 올해는 시월 이십일부터 열흘여 앞당겨졌습니다. 지난 봄과 같은 대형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. 최근 십 년 사이 시월에 생긴 산불은 평균 열네 건, 십일월은 두 배 가까운 스물여섯 건에서 봄철까지 꾸준히 늘어납니다. 대형 산불을 겪고도 경남의 예방 대책은 아직 제자리 수준입니다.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원은 천 명 안팎, 평균 나이 예순한 살로 고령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. 짧은 근무 기간과 적은 임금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. 경상남도가 운영하는 산불 진화 헬기는 기존 일곱 대에서 겨우 한 대 늘어났습니다.
전문성과 안전성 강화를 위해 중앙부처의 정규직화를 건의하고 있습니다. 십 개월로 확대되고 임금 또한 인상되어 고용 안정으로 전문성 강화와 고령화 부분이 일부 해소될 것으로.
건조한 날씨 속에 곳곳에서 산불 위험이 커지면서 또 지난 봄과 같은 대형 산불이 일어나지 않을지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.